스테이블 코인은 화폐로의 기능이 어렵다라는 것을 어쩌면 좀 반증하는, 그러니까 스테이블이 스테이블해야 되는데 스테이블하지 않다. 요건 좀 문제가 있죠.
근데 그게 웃기죠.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계속 말씀드린 전자화폐라는 거는 유통시장을 따로 허용을 안 해요.
네.
그러니까 발행자가 존재를 하고 이 화폐 대신에 전자화폐를 쓰는 거잖아요. 물건을 살 때도 쓰고. 그러다가 내가 원할 때는 얼마든지 환전을 하는데 발행자로부터 환전을 하게끔 만드는 시장이에요.
네.
근데 지금 스테이블 코인의 특징은 뭐냐면 발행자가 따로 있고 이것도 유통하는 유통시장도 따로 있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스테이블의 의미는 발행자가 1달러를 약속했다는 의미인 건데 이거를 유통시장을 따로 만들어서 가격을 다르게 형성할 거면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거거든요. 심지어 지금 빗썸의 형태는 뭐냐면 레버리지라고 파생이에요. 몇 배짜리를 하는 원래는 금지된 형태거든요.
네.
이걸 당국이 어떻게 보면 제대로 규제를 못한 거예요. 이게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내버려 두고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말해놓고는 스테이블 코인에서 수익을 얻으려는 사람이 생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스테이블은 수익이 안 생겨야 되지 않습니까? 스테이블 하니까.
그렇죠.
근데 사람들이 여기 수익을 얻으려고 해요. 이유는 뭐냐면 유통시장이 따로 형성이 돼서 여기에다가 가격 변동성을 만드는 장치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럼 이거는 말은 스테이블 코인인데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인 전자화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래 편의성을 위한 역할보다는 이게 유통시장에서 따로 만들어서 서로 투기적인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엄격하게 분리해야 되고 유통시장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스테이블 코인의 존재 가치를 없애버리는 거고요.
네.
그리고 전자화폐라는 건 화폐가 아니에요. 화폐를 더 편하게 쓰기 위한 매개체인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화폐가 될 수는 없죠. 얘는 화폐 대신에 사용의 편의성을 이용해서 매체로 쓰다가 언제든지 화폐로 바꿀 수 있게 한 거라서 얘를 화폐처럼 또 등가로 하는 것도 좀 안 돼 있어서 지금 개념부터 시장까지 혼란에 혼란을 계속 거듭하고 있는 현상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는 이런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행보가 계속 이제 멈추지 않고 이어질 텐데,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지금 유럽도 그렇고 뭐 싱가포르, 홍콩 할 것 없이 스테이블 코인을 자국의 통화로 지금 만들고 법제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 통화로 만들고 있다는 건 좀 잘못된 거고요.
네. 음.
유럽 같은 경우에는 민간이 발행하던 거를 원천적으로 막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자화폐처럼 포섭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과거에 주로 이제 금융기관이 발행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고, 미국도 민간이 발행하는 거에 대한 제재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테더가 나왔지 않습니까?
음.
지금 만들어진 법령은 뭐냐면 미국도 이제 허가받은 사람만 발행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음.
그동안에 또 1달러라고 주장했던 테더가 그러면 100달러치의 테더를 발행했을 때 100달러를 실제로 reserve 했느냐에 대해 의구심이 있었는데 그걸 명쾌하게 100%로 하라고 이제 명시한 걸로 보시면 돼요.
네. 음.
그러니까 법제상으로 보면 이걸 화폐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전자화폐로 포섭을 하고 있는 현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미국은 순간적으로 지금 바이든하고 완전히 반대 전략이거든요. 바이든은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를 밀었던 반면에 지금 이제 트럼프 행정부는 CBDC를 완전히 못 발행하게 만들고 대신에 스테이블 코인을 키우려고 하는데, 이거는 트럼프의 현재 자기 생각과 맞닥뜨린 게 뭐냐면, 보통 이 테더를 발행했을 때 10달러 테더를 발행했을 때 10달러 어치의 미국 달러를 reserve하지 않고 미국 국채를 reserve해요. 그러면 테더를 발행할수록 미국 국채의 수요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럼 추가적으로 미국 국채를 발행하려고 할 때 금리가 내려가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일단 트럼프 행정부로 봤을 때는 지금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를 늘릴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협의적인 그 니즈 때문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엄청나게 밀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로 결국 노리는 건 뭐냐면 향후에 발행한 미국 국채 금리를 낮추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민주당과 공화당은 생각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만약에 또 정권이 바뀌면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정책조차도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혼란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단기적으로는 미 국채에 대한 수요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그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다시 이제 앞선 질문으로 돌아간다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 관련한 논의가 굉장히 활발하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우리나라 가상화폐 관련한 투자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계신데 이게 뭐 통화정책 측면이나 이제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 입장에서는 의미를 좀 가질 수 있는 상황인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웃긴 게 뭐냐면요. 가상자산에 투자하시는 분은 그 투자 수익, 그러니까 자본이익을 보시려는 분이잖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스테이블 코인은 정의 자체가 자본이익을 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음.
근데 그분들이 여기 관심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이 정의에서 벗어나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가 안정적이라고 해놓고는 유통시장을 따로 허가하고 그중에서도 파생시장까지 이제 허가되는 상태로 되면 이게 말 그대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투기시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많은 가상자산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진다는 것 자체는 이 스테이블 코인하고는 완전히 이 정의와 달라지는 거고요.
음.
그렇다라고 하면 스테이블 코인의 정의에 정말 충실하려면 전자화폐밖에 없어요.
네.
그럼 전자화폐로 가려면 발행자도 지금처럼 허가를 해줘야 되고요. 지금 추진되고 있는 것처럼 모든 민간이 자본금 10억만 있으면 누구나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는 이 시장의 혼란밖에 안 되죠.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이 일반적인 경제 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지금 카카오페이나 이런 걸 쓸 때보다 더 편리한 점이 있냐 하면 없을 거거든요.
음.
있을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 그 이외에 많은 사람이 기대하고 나온 거는 얘를 유통하는 유통시장에 투기시장밖에 없는 건데, 그럼 이걸 왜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당국이 명쾌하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테더가 하니까 우리도 한다라는 논리밖에 지금 안 들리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해서 달러 그리고 우리나라 원화 기준으로 계속해서 확산이 된다라고 봤을 때 이게 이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라고 하죠. CBDC와의 이 기능적인 뭔가 충돌이 될 가능성은 없는지도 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전혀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그 테더의 스테이블 코인으로서의 기능은 달러 대신의 기능이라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유통시장에서 투기 기능과 환전용으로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잘못 알고 계신 게 스테이블 코인이 마치 지금 현재 화폐의 체계를 좀 대체하는 편의성을 제공하는 게 좀 잘못 알려져 있는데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CBDC는 순수하게 우리가 왜 대전의 조폐창에서 5만 원권을 찍는데 40일을 소요해야 되느냐, 아무도 현금을 안 쓰는데 이제 다 모두 디지털로 하자라는 편의성에 대한 논의거든요.
네. 네.
근데 예를 들어 CBDC가 발행된다고 해서 CBDC를 따로 유통하는 유통시장이 만들어지지 않을 거잖아요. 두 개는 완전히 별개라서 스테이블 코인은 스테이블 코인대로 원래 전자화폐적 입장, 그러니까 그냥 돈을 쓸 때보다 편의성이라는 입장에서 우리가 들여다봐야 되고요. CBDC는 말 그대로 우리나라에서 현금 쓰는 사람이 거의 없는데, 그러니까 작년 기준으로 모든 연령층을 다 해서 16%밖에 안 돼요. 그러면 대전의 조폐창에서 계속 현물 돈을 왜 찍어야 되느냐라는 다른 논의라서 두 개는 서로 관계가 없는데, 제가 보는 이유는 스테이블 코인 쪽에서 자꾸 이게 두 개가 연계가 있는 것처럼 의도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이는 측면이 큽니다.
네. 네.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에 있어서의 존재가 전통적인 통화 체계에 어떤 도전을 가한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일부 있습니다. 실제로는 통화 주권에 우리 교수님께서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보실 것 같네요.
그게 이제 명쾌한 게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5만 원짜리를 만드는 데 드는 모든 비용 있죠.
네.
200원밖에 안 돼요.
5만 원을 만드는 데는 200원의 비용이 소요되고.
네. 그러면 국가가 한 장을 찍으면 49,800원이 남잖아요. 이걸 제가 시뇨리지라고 부릅니다. 이 주권, 그러니까 이게 통화 발행 차익이죠.
시뇨리지? 네네.
비트코인은 통화 발행 차익이라는 게 없어요. 국가가 발행한 게 아니라서. 모든 국가가 지금 돌아가는, 경제가 돌아가는 가장 큰 원인은 이 통화 주권이거든요. 통화 주권이라고 하면 시뇨리지가 발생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미국은 예를 들어서 100달러짜리를 찍는데 20센트밖에 안 들거든요. 그러니까 마구 이 100달러를 찍음으로써 그 차익을 가지고 국가가 운영을 하고, 대신에 인플레이션이 생긴 걸 세금으로 걷어서 이 차익을 메꾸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세금을 낼 수 있는 유일한 수단으로 화폐라는 거, 자국 화폐를 만들어 두고 그 자국 화폐의 수요를 만들므로써 이 발행 차익을 누리고 있는데, 모든 국가가 만약에 비트코인을 쓰게 되면 모든 국가의 발행 차익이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경제가 돌아갈 수가 없고 발행 차익이 없는 시스템에서는 경제라는 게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통화 화폐 이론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처음부터 제기할 수 없는 그런 질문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누가 스스로 이 <laughs> 발행차익을 포기하려는 국가는 존재할 수가 없고요. 그렇다면 비트코인이나 이게 거래상에 있어서 편의를 더 주는 측면이 있냐 하면 지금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그 간편결제라든지 얼마나 편리합니까? 이 비트코인은 기술적으로 사용하기에 너무나 불편한 화폐나 결제 시스템으로 쓰기에는 기술적으로 너무나 불편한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로지 용도는 서로 사고 파는 것 이외에 기술적으로 결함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시뇨리지가 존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화폐가 될 가능성은 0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최근에는 글로벌 자산 시장이 불안할 때 비트코인 혹은 이제 실물 금에 대한 투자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고 관련해서 이제 비트코인 대표적으로 이제 뭐 가상화폐 중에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위기에 있어서의 헤지를 할 수 있는 수단으로 비트코인이나 가상자산에 대한 투자를 교수님께서는 좀 부정적, 회의적으로 보시겠네요.
우리가 그 안전자산의 의미는 수익을 얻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리스크를 회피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금이라는 거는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금에 몰리고 금에 몰리니까 순간적으로 가격이 오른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이 안전자산이라니까 안전자산이 수익을 얻는다는 것과 이게 등가로 생각하시는 분들 좀 있는 것 같아요. 안전자산은 수익을 얻으려는 측면이 아니라 경제가 위험할 때 내 자산을 안전한 곳에 도피시킨다는 의미인 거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값이 급등하고 비트코인 값이 급등함으로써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식으로 안전자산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금 대체가 가능하냐를 봤을 때 전통적으로 금은 가치의 안정성을 6,000년 동안 우리 인류에게 각인시킨 유일한 상품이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전자산이라고 주장을 하는 측면이 있지만 가격이 급등되잖아요. 안전자산의 가장 큰 효용 중에 몇 가지가 발행자의 부도가 없어야 되고 가치가 안정적이어야 되고 라는 속성이 존재를 하는데 비트코인은 가치가 안정적이어야 된다는 속성을 전혀 이제 충족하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전통적 안전자산에 포함될 수가 없어요. 정의상. 그래서 과거에 있는 경제에 있는 여러 정의를 자꾸 이쪽에 갖다 붙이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대로 된 정의가 아닌 거를 여기 갖다 붙임으로써 시장을 호도하는 효과밖에 없는 거지 전통적인 안전자산, 금융자산의 정의하고는 전혀 들어맞지를 않아요. 비트코인은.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는 그러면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점점 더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교수님은 그럼 관련해서는 좀 위험성을 좀 경고하고 계신가요?
네. 네, 네. 그렇죠. 이게 내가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는 더 큰 위험이 존재한다는 거고요. 우리가 위험을 다른 말로는 변동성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변동성이 왜 중요한가 하면 모든 사람은 자기 여유 자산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평균 환매 기간이라는 게 존재해요.
음.
할 수 없이 팔아야 되는 기간.
네.
그게 대한민국이 한 4개월 정도밖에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이제 이 등록금을 내야 되는데 4개월 남았네? 그럼 잠깐 샀다가 나중에 팔아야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변동성이 심하다는 거는 내가 팔아야 되는 시점에 어느 가격이 될지를 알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변동성이 큰 상품일수록 누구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하면 부자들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해요.
음.
그래서 내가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하면 오르나 내리나 내가 시기를 조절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판매 시기를. 그래서 이런 변동성이 큰 상품은 반드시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서 누가 이걸 가지고 뭐 내가 팔자를 고친다든가 급격한 부자가 되겠으면 많은 돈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일반인은 많은 돈을 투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변동성 때문에.
네.
그래서 이 평균 환매 기간이라는 건 내가 할 수 없이 팔아야 되는 기간. 그래서 이게 워낙 짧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으로 개인이 돈 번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그렇지만 자산이 많은 사람, 여유기간이 많은 사람은 기하급수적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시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완전하게 투자하면 안 되는 시장이다라고 보기도 또 어려운데 어쨌든 관련한 수요와 또 그 제한된 공급 때문에 또 발생하는 가격의 상승세가 좀 나타나긴 하니까요. 그런데 투자를 할 사람은 어쨌든 여유가 있어야 되고 그게 시간이 됐던 돈이 투자 자산이 됐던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시장이 되겠네요.
그리고 국가적으로 봤을 때도요, 이제 주식시장은 사행성이 존재해서 사실은 내가 아무리 노력 안 해도 되는 불로소득이거든요.
네.
그렇지만 이게 이제 기업의 자본조달 역할을 해서 시장을 키운다는 이제 역할을 하긴 하는데, 이 시장은 말 그대로 개인이 사적인 이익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 차라리 세금이라도 물려서 사적 이익을 공적 이익으로 돌리면 시장에 이제 가치는 생길 수가 있는데, 지금 세금도 한 푼도 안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 시장은 말 그대로 사적 이익을 서로 서로 취하려는 사람끼리의 시장이고, 거기에서 공적으로 세금을 하나도 안 취하는 시장이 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존재해서는 안 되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세금을 받거나 아니면 다른 장치가 생겨야 되죠.
그런 면에 있어서 정부는 세금 부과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지금 어쨌든 2년이 유예되긴 했지만 2년 뒤에 그러니까 지금 이제 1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네요.
네. 네네네.
세금 부과가 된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그 로또 시장을 그래도 불로소득 시장이지만 그래도 인가해주는 이유는 그만큼의 다른 복지 재원으로 돌릴 수 있다라는 이제 사회적 이익이 존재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의 이 코인 시장은 100% 사적 이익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공적 이익이나 사회적 이익이 존재를 안 하는데, 국가가 규제도 만들어주고 우리나라 세금을 가진 금융감독원이 이제 막 감독도 하는 행정력도 낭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럴 가치가 있으려면 공적 이익이 존재를 해야 되는데, 제일 1단계는 세금이죠. 그 세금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 시장에 과연 이제 사회적 이익이 뭔지에 대해서 이제 심각하게 논의를 해봐야 되고요. 그러니까 주식은 명백하게 공적 이익이 이제 파악된 시장인 반면에 여기는 공적 이익이 전혀 알려지지 않은 시장이에요.
음.
거기에 사적 이익만 존재하는 시장이죠.
그럼 교수님, 세금 부과가 되고 난 2027년경에는 관련한 시장에 있어서의 투자가 더 활기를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반대일 수도 있죠. 지금의 어차피 세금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는 요인이 존재를 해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양도세가 50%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거의 세금을 안 물리고 있는 거의 유일한 국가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게 이제 결국은 아시다시피 정치적 논리 때문에 이제 표심이란 것 때문인데 오히려 세금을 이게 부과하기를 바라는 국민도 그만큼 있다라는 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상황 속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가상자산 대표적인 자산 중에서 비트코인 이야기와 또 스테이블 코인 간의 이야기를 계속 펼쳐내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비슷하고 같은 맥락 안에 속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보면은 또 다른 논리로 올라가고 있고 또 관련한 시장이 좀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향후에는 두 자산 간의 이 관계가 어떻게 형성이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스테이블 코인과 지금을 나눠봤을 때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은 유통시장이 존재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자화폐적 이제 기능을 해야 되는 거고요.
기능으로.
근데 이 현재 코인은 어떻게든 이제 유통시장이 형성돼서 유통시장 중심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마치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기술시장처럼 호도된 유통시장이 존재를 하는데 이 유통시장이 가진 이제 사회적 가치, 사회적 의의가 뭔지를 따로 우리가 연구를 해서 따로 이제 조성해야 되는 시장이고요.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유통하고 상관없이 우리 경제적인 이 지급 수단으로서의 대체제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뭐 말 그대로 이게 해외 송금이라든지 여기에 대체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완전히 다른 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지, 지금은 어저께 빗썸 사태에서 이 테더가 가치가 급등을 했거든요. 그건 뭐냐면 유통시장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흘려 들어가서 두 시장이 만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은 서로 고립될 필요가 있고요. 두 개는 서로 다른 정책을 필요가 있는데 두 개가 이제 합쳐지려고 해서 제가 걱정이 되는 거죠.
네. 앞으로 디지털 자산은 과연 시장이 어떤 방향을 보이게 될지 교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국민들을 가장 호도하는 단어가요, 디지털 자산이라는 용어예요.
네.
디지털 자산과 디지털화 자산은 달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이제 무형이면 다 디지털 자산으로 생각하거든요.
네네.
근데 음원이라든지 책이라든지 저작권은 디지털화된 자산이에요. 그러니까 가치 자체가 존재를 하고 이 가치의 이제 보관이라든지 이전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디지털을 이용한 수단이에요.
네.
그러니까 가치 있는 뭐가 먼저 존재를 하고 무형인 뭐가 존재를 하고 얘를 디지털화한 수단이 디지털화 자산이고요.
네.
디지털 자산은 가치가 아무것도 없는 건데 부호밖에 없어요.
여기가 유통시장으로 옴으로써 가치가 들어가게 된 자산을 디지털 자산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면 디지털 자산을 디지털화 자산하고는 구분해야 되는데 현행 모든 용어가 두 개를 구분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무형이면 무조건 자산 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에 동의를 하고, 그래서 이걸 저작권하고 비슷하게 이 어떤 부호의 가치가 들어간 걸 같이 생각하는데 두 개는 완전히 단절해야 되고, 이것도 용어의 문제라고 보는데, 그럼 디지털 자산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가짜 자산이거든요.
네.
그럼 이게 가치가 형성된 게 맞는지를 논하는 것과 무형자산이 가치를 가진 거는 완전히 다르게 다른 규율로 해야 되는데 지금 법령도 이거를 막 혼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 그부터 출발해야 되는데 이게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자, 숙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 투자자분들은 지금 방금 쭉 이야기 나눈 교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어떤 결정을 내리실지 좀 현명하게 면면을 좀 꼼꼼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미국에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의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좀 다른 부분도 여러분들 꼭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서울과학종합대학원 이병욱 주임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